네, 안녕하십니까. 아우디 강기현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차량은 아우디의 best-selling car인 A6 모델이고요. 저희 전시장에 전시되어 있는 모델은 A6 중에서 디젤 모델인 사십 티디아이 Quattro premium 모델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전 trim 공통사항으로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추후에 야간 주행을 하실 때 보다 나은 시인성을 기본 모델부터 시작해서 Quattro premium 모델까지 모두 사용하실 수 있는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년식에서 이십이 년식으로 변경되면서 가장 크게 도드라지는 외적 변경사항은요, 작년 이십일 년식은 십팔 인치 마차 휠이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십이 년식 프리미엄 모델부터는 모두 십구 인치 휠이 적용되게 되어 있고요. 이 휠은 이전에 삼천 씨씨 모델인 사십오 티디아이에 적용됐던 휠이 적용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십일 년식은 기본 모델을 포함해서 모두 S라인 익스테리어가 적용이 되었는데요. 이십이 년식부터는 기본 모델은 기본 어드밴스드 라인이 들어가고요. 프리미엄 모델 그리고 Quattro premium 모델에만 S라인이 적용되었습니다. 네, A6 공통 적용사항으로 dynamic turn signal이 후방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십 티디아이 모델로 선택을 하신다라고 하셨을 때에는 전방도 같은 dynamic turn signal이 적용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트렁크 공간은 오백삼십 리터 적재가 가능한 트렁크인데요. 용량도 용량이지만 직사각형 형태의 공간을 설계를 해놓음으로써 보다 물건을 적재하시기에 용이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십이 년식으로 넘어오면서 기본 모델은 이전에 이십일 년식과 동일한 T자 형태의 핸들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프리미엄 모델 네, 에이팔과 이트론에 적용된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내부 디자인을 보시면은요, 기본 모델은 지금 우드로 적용되어 있는 이 부분들이 알루미늄으로 적용이 되게 되어 있고요. 차량의 공조장치 외에 별도의 설정이라든지 그리고 내비게이션을 보실 수 있는 스크린이고요. 하단에 보이는 엠엠아이는 공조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을 보시면 저희는 버추얼 콕핏이라고 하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네, 연비라든지 기타 부가적으로 보실 수 있는 부분을 휠로 조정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view 버튼을 활용한 내비게이션도 거대하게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A6 하면 가장 도드라지는 부분은 기본 모델부터 프리미엄 모델까지 모두 공통된 안전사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surround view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차일드 락뿐만이 아닌 도어를 개방하실 때 측면에서 물체가 있거나 또는 후방에서 자동차가 올 경우에 도어가 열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기능이 있어서 만약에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자녀들이 개문을 하다 사고 나지 않을 수 있도록 차량이 그 기능을 다 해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제가 지금 말씀드린 모든 안전사항은 네, 기본 모델부터 모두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요. 옵션적인 부분에서 혜택을 받아보시기 원하신다라고 하시면 모든 트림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오늘은 에이식스를 안내를 드렸고요. 이 해당 차량이 정말 궁금하시거나 그리고 재고, 색상이 어느, 네, 어느 색상에 어느 재고가 있는지 궁금하시거나 시승을 희망하신다면 네, 연락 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